지금 좌파 정치권이 조민 부정 입학 관련 부산대 의전원과 고려대에서 차례로 입학 취소 결정이 나오자 김건희 여사의 과거 논문과 허위 경력 등을 문제 삼으며 물귀신 작전을 펼치고 자빠졌는데요. 굳이 조민이를 누군가와 비교하려면 고등학교 시절까지 수업 출석을 문제 삼아 입학을 취소시켜 중졸로 만든 정유라 상황과 대비시키는 게 맞지 않나요? 왜 괜히 정유라와 잘못 비교 질처했다가는 형평성 차원에서 조민도 정유라처럼 수갑 채워진 상태로 포토라인에 세워야 한다는 국민 여론 저맞을까봐 김건희 여사를 선택한 건가요? 참으로 잔대가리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굴리는 좌파 것들이고 정유라를 대입해 민주당의 역공을 펼치지 않는 국민의힘도 그저 한심할 따름입니다. 김재원 전 최고위원은 지난 8일 박근혜 대통령의 유영하 변호사 지지 발언에 대해 박 대통령이 유영하 변호사에 대해 안타까운 마음이 있으셔서 개인적인 감정으로 말씀하신 것이라 생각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대구시장 경선에 출마한 김재원 전 최고위원은 이날 국회에서 열린 6일 지방선거 광역단체장 공천 면접에 참석한 뒤 만난 기자들이 박 대통령의 지지선언에 대한 입장을 묻자 이같이 답했습니다. 김재원 전 최고위원은 그러면서 저는 다른 후보보다 대구의 현재 상황과 대구가 처한 현실, 대구가 앞으로 가야 할 미래 방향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인식하고 오랫동안 준비해온 후보라면서 제가 대구시장이 되면 현재 처한 대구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후보라고 생각하고 있다며 자신이 대구시장 적임자임을 강조했습니다. 경기지사 선거에 출마한 김은혜 국민의힘 의원은 8일 두주면 결과를 뒤집기에 충분한 시간이다. 역전 추세도 곧 보실 수 있을 것이라며 우파의 배신자 유승민 추월을 후원했습니다. 근데 이 말이 끝나기 무섭게 불과 하루 만에 김은혜 의원이 유승민이를 추월해 경기도지사 선호도 조사를 실시한 두 여론조사기관에서 모두 1위를 기록하는 놀라운 저력을 보였습니다. 9일 피플네트웍스 리서치가 인사이드 뉴스 의뢰로 발표한 여론조사에서 지난 7일 경기도 거주 만 18세 이상 성인 남녀 1,012명을 대상으로 경기지사 후보 적합도를 조사한 결과 김은혜 예비 후보는 21.5%로 선두를 기록했습니다. 이어 김동연 21%, 유승민 18%, 강용석 11.2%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승민이는 같은 기관 직전 조사에서 33.2%를 기록해 압도적인 선두를 달렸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5일 이재명 전 지사의 잘한 정책은 계승하겠다거나 전임 지사에 대해 보복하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말한 것과 함께 6일 김은혜 예비 후보가 경기지사에 출마하며 대장동 의혹 등을 정조준하면서 정통 우파층의 지지세가 김은혜 예비 후보에게 쏠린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 여론조사 공정위 자유일보 의뢰로 지난 7일 경기도 거주 만 18세 이상 남녀 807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김은혜 예비후보는 24.3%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김동연 18.7%, 유승민 18.5%, 안민석 8.6% 등이었습니다. 한동훈 검사장이 지난 6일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이 채널A 사건 연루 의혹과 관련해 자신을 무혐의 처분한 직후 입장문을 내고 법무장관 추미애, 박범계의 피의 사실 공표와 불법 수사 상황 공개 및 마구잡이 수사지휘권 남발을 이 사건 처리 과정에서 불거진 문제점으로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진실을 밝히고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자 박범계가 발끈했는데요. 박범계는 8일 오후 법무부 과천청사로 들어오면서 검찰총장 수사지휘권 복원 관련 질문에 현직 검사장이 현직 법무부 장관의 이름을 거명하면서 책임을 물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런 건 왜 질문하지 않느냐. 정상입니까? 라고 취재진에 되물었습니다. 박범계는 이날 격앙된 어조로 저는 취재진 여러분이 그분의 실명을 물을 때마다 거명하지 않으려고 무단히 노력했다며 금도 즉 넘지 말아야 할 선이라는 게 있다. 무슨 책임을 묻는다는 것이냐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한동훈 검사장을 향해 대통령도 검찰총장도 그렇게 못한다며 내가 죄가 있으면 당당하게 고발하라고 말했습니다. 박범계는 이건 나라의 기강과 질서, 체계가 무너진 것이다. 참담함을 느낀다며 무섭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박범계의 이러한 발언에 대해 네티즌들은 장관이라는 작자가 장관 같아야 장관 대접을 받는 거지. 허구한 날 영혼 없는 부역자 떨거지 짓거리만 하고 있으니 그런 대접은 너무 당연한 거다. 찌찌쩌 혀를 차며 박범계 참 웃기네. 나라의 기강과 질서 체계가 무너졌다고? 완전 내로남불, 코미디 중에 코미디하네. 이번 정권에서 나라의 기강과 질서 체계가 바로 선 적이 있었는가? 국민들 보기에 위아래도 없고 완전 개판 만든 게 이번 정권인데 꼴에 법무부 장관이라고 한마디 하네라고 비꼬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죄 없다면 검찰을 무서워해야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박범계는 자기 이름 호명하니 참으로 찔리는 구석이 많은가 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밀어붙이려는 검수완박에 친여 성향의 김오수 검찰총장까지 반대하며 전면에 나선 데 대해 민주당은 배신감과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반면 국민의힘은 고무된 반응을 보이는 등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민주당 홍서윤 대변인은 9일 서면 브리핑을 통해 검찰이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 논의에 대해 공개적으로 반대 입장을 밝히고 조직적인 집단행동을 결의했다며 검찰총장이 앞장서서 고검장 회의에 이어 전국 검사장 회의를 여는 등 조직 전체가 집단행동에 나서겠다고 한다며 김오수 총장의 변신에 강한 배신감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서 1차 검찰개혁을 수용했던 과거의 태도와도 반의하다며 태도를 돌변할 이유는 정권이 교체된다는 것 말고는 없다. 검찰총장 대통령 시대가 다가왔다고 국민의 대입기관인 입법부가 우습게 보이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민주당 홍서윤 대변인은 수사권을 분리하면 큰일이라도 날 것처럼 굴지만 본질은 자신들의 특권과 기득권에 손대지 말라는 겁박이라며 더불어민주당은 검찰의 집단행동에 흔들리지 않고 검찰을 정상화하기 위한 논의에 더욱 집중하겠다며 오는 12일 의원총회에서 검수완박을 당론으로 확정해 문재인 임기하에 강행 처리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반면에 국민의힘 허은아 수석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국민은 관심도 없는 검수완박에 그토록 열을 올리는 이유가 무엇인가. 산업부 블랙리스트, 울산시장 하명수사 의혹에 대한 검찰 수사가 속도를 높이자 다급한 것이라며 오죽하면 어제는 이 정권이 식물검찰을 만들겠다고 임명한 김오수 총장, 이성윤 고검장마저 반대하고 나섰겠는가라며 김오수 총장의 반대전선 합류에 고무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검찰개혁이라는 허울 좋은 명분으로 자신들의 잘못을 덮기 위해 검경 수사권을 조정하고 식물검찰총장을 만들기 위해 인사폭거까지 감행한 지난날의 모습과 하나도 달라진 것이 없다며 지난 5년간 그렇게나 국민을 실망시켜 민심의 엄중한 성적표를 받아들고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건가라고 비꼬았습니다. 허은아 수석대변인은 검수완박의 결과는 민심을 등진 채 거대 의석과 명분에 빠져 밀어붙였다가 처참한 결과를 낳은 임대차 3법과 같을 것이라며 즉각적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시민단체 납세자 연맹은 지난 8일 청와대가 특수활동비는 법으로 공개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다고 주장한 것에 대해 그 법이 뭔지 밝히라고 요구했습니다. 납세자 연맹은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박수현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이 지난 6일 MBC 뉴스외전에 출연해 특수활동비는 법으로 공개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다. 그 법을 지켜야 한다고 말한 것에 대해 도대체 어떤 법, 몇 조에 그런 내용이 있는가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청와대 해명은 개소리라는 건데요. 납세자 연맹은 청와대가 언론에 특수활동비는 법으로 공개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다고 밝힌 내용은 허위 사실로 확인됐다라며 원칙적으로 모든 공공정보가 정보공개 대상이며 예외적 사유가 있을 때만 비공개할 수 있다는 게 확립된 대법원 판례다. 예외적으로 비공개할 수 있다는 것을 비공개 의무화로 해석했다. 비공개가 의무화돼 있다는 식의 거짓말을 서슴없이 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연맹은 현행 정보공개법에 따르면 모든 공공정보는 국민의 알 권리와 투명한 국정운영을 위해 원칙적으로 공개해야 하는데 다만 같은 법 제9조 제1항 1에서 8호의 사유에 해당이 되면 비공개로 할 수 있다며 비공개 사유에 해당되더라도 행정기관은 개괄적 입증은 안 되고 구체적으로 몇 호의 비공개 사유에 해당되는지 입증해야 하는 것이 확립된 대법원의 판례라고 했습니다. 김선택 납세자연맹 회장은 박수현 수석의 발언과 관련 법을 지켜야 할 공무원이 법을 어기고 허위 사실을 공개적으로 유포하여 국민을 현혹하고 사법부를 능욕하는 발언을 하고 있다면서 법적 근거를 밝히지 못하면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앞서 정부의 예산 집행을 감시하는 시민단체인 한국납세자연맹은 청와대를 상대로 김정숙 의전 비용 등 청와대 특활비 사용 내역 정보 공개를 청구했습니다. 청와대가 이를 거부하자 행정소송을 냈고 지난 2월 10일 서울행정법원 행정오부는 김정숙 의상 비용 등을 공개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청와대는 이에 불복해 항소한 상태이고 납세자연맹 측도 물러서지 않고 헌법 소원을 제기함과 동시에 청와대 특활비와 김정숙 의전 비용이 대통령 기록물에 포함되지 않도록 가처분 신청을 제기하며 맞불을 놨습니다. 이태영님, 어려운 형편의 나라의 TV 운영 유지를 위해 항상 아낌없이 구독료 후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나라의 TV는 구독료 후원으로만 운영 유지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의 따뜻한 정성이 필요합니다. 항상 뉴스 전달 방식에 노력하는 나라의 TV가 되겠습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